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휴림 로봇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현재 사천백오십 원에 십삼 퍼센트 급등세가 이어집니다. 자, 어제는 윗꼬리가 나와줬지만 그래도 자, 상승 마감을 했고요. 자, 오늘은 어제를 뛰어넘는 흐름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어요. 자, 이 종목의 특징적인 게 뭐냐면 상반기에 이미 자, 백사십이 퍼센트의 매출, 그러니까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백사십이 퍼센트나 늘어났기 때문에 자, 여기에 흑자 전환까지 되면서 사실상 여기에 대해서 휴림 로봇에 대한 기술력이 먹혔다. 자, 여기에서 글로벌 확장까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큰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미중 무역 관세 때문에 악재가 오히려 기회가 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 지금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급등했다라고 해서 주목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자, 이 월봉상에서 보면은요. 자, 이 종목은 이제 시작이에요. 자, 이제 저항권을 사실상 여기에서 머물러 있는 구간이 자, 사 개월 동안 머물러 있었어요. 사 개월. 사 개월 동안 머물러 있었고, 이번에 돌파하는 이 시점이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급등과 자, 급등과 시세가 지금 나올 것이다. 자, 이제 바닥권에서 이 종목도 나왔어요. 다른 종목은 사실상 많이 올라갔거든요. 자, 원익홀딩스로 빗대서 말씀드리면 이미 이런 최고점 있잖아요. 자, 최고점도 이미 이런 최고점 돌파해냈단 말이죠. 그래서 휴림 로봇 자체가 기술력이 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슈적인 부분이 그간에 지금 눌림을 자, 크게 받았었고, 자, 조정을 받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넘어갔던 시점에서는 자, 후발주자로서, 자, 후발주자로서 이전처럼, 이전처럼이라면 이렇게 급등력 있잖아요. 자, 급등력이 이제는 나와줄 것이다. 자, 충분히 기대감을 갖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자, 매수 매도를 문자로도 자, 문자로도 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전개될 수 있고 어떤 이슈로 올라가는지 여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고, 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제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제가 작년에 백 퍼센트 수익을 냈었던 이런 흐름들도 알려드릴 텐데, 중요한 게 뭐냐면 삼성전자가 작년에 반토막이 났었던 흐름이 있었잖아요. 자, 이때는 지수가 급락이 났어요. 자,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릴 텐데, 여기에 따라서 저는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씩 작년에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런 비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올해는요, 지수가 삼천육백 선 코스피가 돌파를 하면서 사실상 제가 이백 퍼센트 이상씩을 자, 수익을 낼 수 있는 비법 매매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수익 인증도 알려드리겠지만 지금 제가 매수 매도를 문자로 드린다고 했잖아요. 자, 우리가 급등주 초기, 그 다음에 자, 올라갔을 때 급등이 이미 나왔을 때 자, 잡는 또 매매 비법으로 제가 수익을 어떻게 내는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본격적으로 휴림 로봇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문자로 매수 매도 자, 백 퍼센트 무료, 무료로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자, 한국 피아이엠 만 육천오백 원 종가 매수 드렸고요. 자, 목표 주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실현. 자, 그리고 구월 이십육일 날 오후 세 시 종가 매수를 드렸어요.
공일공 팔삼팔삼 육오삼삼은요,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문자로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고요. 제가 한국 피아이엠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 한 종목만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구월 이십육일이면은요, 자, 이게 만 육천오백 원 종가로 매수를 드렸을 때 소폭 올라갔고요. 자, 이 종목 결정적으로 매수세가 크게 몰렸는데, 자, 이렇게 윗꼬리를 뺐어요. 자, 이거는 위에 매물이 있다는 얘기고요. 자, 이게 일부러 눌린 구간을 줬어요. 그리고 저가를 확보하면은 날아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구간 눌림목 지지 라인에서 매수를 드렸고요. 자, 그러자 이 종목이 월요일부터 날아가기 시작할 때, 자, 이렇게 바로 이십육 퍼센트, 자, 지금 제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이제 내면 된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자, 그래도 매도를 안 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이렇게 장대 양봉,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하는 흐름이 나와주더니, 자, 목요일까지 급등세가 이어지면서, 자, 이렇게 고점, 자, 이십 퍼센트가 추가적인 급등이 나왔다. 단 사 일 만에요. 사 일 만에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거뒀다. 자, 이거는 업종을 제가 선별을 하고, 그 다음에 저가의 매수 수급. 자, 이게 매수 수급도 초입 구간을 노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수익을 크게 먹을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이 지금, 자, 이게 엄청난 종목들이 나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결국에는 우리가 수익을 이어갈 때 삼성전자, 에스케이, 오픈 에이아이 초대형 에이아이 동맹을 맺으면서 백조 원의 HBM 공급이 되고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 칠백조 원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승선하면서 실질적인 수혜가 지금 삼성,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였냐면요. 오픈 에이아이 실질적으로 이 삼성 관계사 네 곳이 체결을 했어요. 자, 여기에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물산, 삼성중공업. 자, 근데 수급이, 자, 원래는 연속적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나라 지금 칠 일 휴무입니다. 칠 일 휴무. 자, 여기에서 급등하는 흐름. 자, 또 초입 구간을 지금 노릴 수 있는 종목이 발견이 됐어요. 자, 이거를 바로 또 매수해서 여러분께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여러분들이 상단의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이거 지금 거래가 되는, 자, 이 금요일부터 매수를 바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장중 매수를 들어갈 거기 때문에 또 기대하는 게 뭐냐. 자, 이제 지금 엄청난 대규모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여기에서 발생되는 관련 종목이 있잖아요. 자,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또 올라간다. 최소 백 퍼센트 이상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바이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제 소통방 들어와 주시고요. 우선 이슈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 휴림로봇은 제이피 모건, 자, 소프트뱅크 등에서 로봇 투자 확대에 대해서 로봇 플랫폼 이 기술이 부각이 되면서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다. 자, 소프트뱅크 그룹은요, 스위스 대기업의 자, 에이비비 로봇 사업에 관련해서 칠 점 육조 원을 들여 인수한다고 밝히면서 로봇 관련주의 훈풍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휴림 로봇은 산업용 로봇, 그 다음에 지능형 로봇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을 위한 웨이퍼 트랜스퍼, 자, 고정밀 제조용 로봇을 개발을 했으면서 자, 자율주행 에이엠알 기반의 서비스형 로봇을 통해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다. 자, 에이아이 통합 관제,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기반의 설계 등을 통해서 자, 스마트 팩토리 물류 통합 플랫폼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로봇 산업 성장에 대해서 이 수혜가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기대하는 건 이슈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성과가 나왔기 때문에 매출이 대폭 늘어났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여기에 힘입어서 자, 이 종목은 휴림 로봇이 테슬라와 기대감이 있는 거는 자, 옵티머스에 대한 이 관련 납품에 대한 공급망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있고요. 특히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은요, 자사로 개발 중에 있으면서 액추에이터, 자, 센서, 제어 시스템 등에서 핵심 부품을 자체 설계하거나 외부 공급망을 활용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자, 로봇용에서 이 보급품, 부품을 공급업체로 자, 스템플로 자, 언급이 되는 사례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로봇 부품을 자동화 시스템을 다루는 이 휴림 로봇에 이론적으로는 모터, 감속기, 제어기 등의 모듈 납품 가능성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자, 이 테슬라의 옵티머스 관련주로도 엮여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휴림 로봇 자체는 자, 사실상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크게 올라올 수가 있는 이 흐름이 지금 전개되고 있고요. 자, 사실 외국계가 이렇게 매수세를 보였는데 오늘은 지금 매도로 잡히고 있거든요. 자, 그러나 누적치가 백오십만 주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는 기관에 대한 매수세도 기대를 하고 있어요. 자, 성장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실상 우리가 공매도가 나오는지 여부도 봤을 때, 자, 지금 올라가고 고점. 자, 고점을 향해서 올라가잖아요. 자, 그러나 공매도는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거의 잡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공매도에 대한 매물이라든지, 자, 공매도로 찍어 누르는 흐름이 지금은 없다. 왜냐면 저항권을 자, 이 세력들이 강력하게 매수를 해서 올렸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오늘 증권사별로 매매 동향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따라서는 오늘 외국계가 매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보면 자, 백칠십사만 주 순매수에 자, 이백오만 주의 순매도로 매도가 지금 압도하고 있고요. 자, 미래에셋에서도 구십삼만 주, 그 다음에 엔에이치에서도 구십일만 주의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급등세를 이어나가고 있다. 특히 한투에서는요, 이렇게 매도세가 나오고 있지만, 자, 지금 백십만 주의 쌍끌이 매수를 하고 있고요. 삼성에서는 매도가 없이 삼십팔만 주, 신한투자에서도 이십이만 주의 매수세를 보이고 있으면서, 자, 이 종목에 대한 이제 시세, 자, 시세를 내려고 세력들이 자, 온갖 매수세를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고점을 노릴 수가 있다. 이 고점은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고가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자, 보유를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사실상 이 종목이 올라가야 되는 이 구간 있죠. 자, 이 구간을 어디까지 보고 있냐면, 자, 요 구간이에요. 이전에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기록했었던 칠천구백칠십오 원으로서 팔천 원 구간까지는 상승이 열려있다라고 우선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이 종목이 잘 보세요. 자, 이제 이제 올라오려는 움직임.
저항 돌파 이렇게 나왔다고 했잖아요. 자, 이번 달 지금 다음 달에 해서 이 종목이 올라가야 되는 구간이 팔천 원 구간까지는 상승이 우선적으로 열려 있고, 자, 여기서 매출이 추가적으로 나오는 삼 분기에 실적에 대한 개선이 뚜렷하게 나와준다면, 자, 이 팔천 원보다는요, 이전 고점 만 이천 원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대부분의 로봇주들이 급등과 상승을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는데, 자, 실질적으로 이 글로벌 진출을 했던, 자, 이 휴림 로봇에 대한 성과 가치, 자, 이게 지금 비로소 나와주고요. 내년도에는 안정적인 성장을 위해서, 자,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가 되는 흐름까지, 자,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치는 정말 크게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현재 일봉상에서 보시게 되면 이런 흐름들이 파동으로 지금 보셔야 되거든요. 자, 이 종목은 급등 흐름이 한 번씩 나와줄 때마다 쉬어가는 흐름, 그러면 이십일선이 이렇게 이격이 벌어졌을 때는 단기로 고점으로 올라갔을 때는 고가에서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저가 구간 이렇게 지지하는 구간에서는 자, 매수를 하는 이런 구간으로 구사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크게 이어가면서 계속해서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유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나 자, 우리가 이런 급등주들은 자, 사실상 급등을 하고 저점이 나오는 흐름이 뚜렷하게 또 나와주기 때문에 자, 우리는 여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주가가 업그레이드 되는 시점까지는 보유를 했다가 다시 한번 자, 숙여가는 흐름에서는 저가로 자, 매수를 하고 고가에 매도하는 이런 흐름들을 반복할 필요도 있거든요. 근데 보유를 하실 수 있는 분들, 손이 안 따라주시는 분들은 그냥 제 소통방, 자, 상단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제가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특히 제가 원익홀딩스라든지, 자, 이런 이 로봇주로 있잖아요. 클로봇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맥점을 들여서 크게 수익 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로봇주는 후발주자, 자, 이 종목이 바로 휴림 로봇으로 제가 꼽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자, 매도 타점 문자로도 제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소통방 들어와 주시고, 제가 아주 중요한, 자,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비법 매매도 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하반기 들어서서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막바지에 어디에 낼까? 자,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이미 주도주로 매수를 하기보다는 자, 신규로 지금 매수를 했을 때 수익성이 더 큰 종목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 자, 이거는 누구나 여러분들 알아들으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항상 내년에, 내년에 자, 우리가 바라봤을 때 일월 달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월 달부터 여러분들은 저점에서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정말 큰 수익을 이어가실 수 있고요. 이 큰 수익을 발판으로 여러분들은 더 큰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는 게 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방법을 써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자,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지엔씨 에너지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 주봉 차트입니다. 여기 지엔씨 에너지라는 종목인데, 자, 저는요, 이 종목을 일월 달에 추천을 드렸어요. 자, 이게 일월 달 보시게 되면 가격이 자, 팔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자, 칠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됐어도 상관이 없다. 자, 이렇게 이전 고점을 넘어가기 전에 연말을 맞이했고요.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더니, 자, 이렇게 큰 폭으로 올라섰는데, 자, 칠월 달에 돼서, 자, 이 팔천오백 원이었던 종목이 삼만 원이 더 붙어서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으로 고점을 찍었어요. 자, 이때에 대한 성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검색식, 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검색식 관련해서 검색기로 찾아낸 종목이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제가 디엠아이 기법, 자, 디엠아이 기법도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한 기법이 맞아 떨어지고 또한 업황까지 맞아 떨어지면은 여러분들은 자, 이 보유만 하고 있어도 큰 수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어떤 걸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자, 우리가 검색식을 활용했을 때, 자, 성과 검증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지엔씨 에너지야말로 이렇게 삼백 퍼센트 넘게 자, 흐름이 나와줬고, 그 다음에 에이피알, 코나아이, 하이젠, 알엠엔 등 자, 종목들 보면은요, 자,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씩 종목들의 수익이 난 게 수두룩해요. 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연말에, 내년 연말도 우리가 좀 시작해서 여러분께 매수를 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요, 이 종목, 자, 여기 잘 보세요. 자, 이게 일월 달입니다. 제가 일월 달에 검색식이 잡혔을 때가 요 구간이고요. 정확하게 이제 매수 시그널은 이 구간에서 나왔어요. 자, 이 구간이라고 하면, 자, 이게 올해, 자, 일월 십오일 날 잡혔던 구간이고, 자, 요 구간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자, 우리는 크게, 자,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자, 우선 상승하는 과정에서 제가 제일로 많이 뽑는 게 업황입니다. 업황. 자, 지금도 주도 업종, 자, 조선주도 있고요. 원전주도 있고요. 자, 여기에 하반기에는 지금 로봇주들이 많이 올라갑니다. 자, 내년에는 어떻게 될까? 자, 굉장히 중요하죠. 내년에는 에이아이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주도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화장품주도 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제가 뽑는 유망주, 핵심 유망주가 있는데, 자, 여기에 검색식에 맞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자, 매출에 대한, 매출에 대한 성장 가치가 가미가 되면은, 자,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는요, 제가 극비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디엠아이 기법으로 이거를 찾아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락한 종목이 있어요. 이렇게 하락한 종목은 우리가 안 봐도 됩니다. 자, 상승하는 종목만 보시면 돼요. 왜냐면 상승하는 종목은 당장에 올라갈, 자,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다. 자, 여기에 따라서는 여러분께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비법 매매를 제가 왜 알려드리고 있느냐면, 이거는 제가 작년에, 자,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까지 이백사십만 원 가지고, 자, 삼천만 원, 자, 무려 삼천만 원을 제가 한 달 백 퍼센트 이상을 벌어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우리가 소액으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목돈을 만드는 것을 희망하실 거예요. 그죠? 목돈을 만드는 걸 희망하실 거고, 자, 천만 원 이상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리고 억대로 지금 자산가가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내 자신이, 내 자산이 자, 불어나는 것을 희망하실 거예요. 자, 저는요, 작년에 시장이 올해보다 자, 올해보다 훨씬 좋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에 자, 이렇게 천이백 퍼센트가 넘는 흐름, 자, 백 퍼센트씩, 한 달 백 퍼센트씩의 수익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자, 이 검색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검색기를 활용을 하면은요, 여러분들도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한데, 자, 올해는 시장이 더 좋아요. 자, 분명히 최고점, 자, 삼천사백 선이 코스피가 넘어가면서 시장이 좋아졌기 때문에 한 달 이백 퍼센트 이상도 수익을 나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여주는 제 계좌에서도 자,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자, 이게 소액인데, 소액인데 언제 천만 원을 만드냐 이런 말씀을 해주셔요. 그렇지만 여러분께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자, 희망을 갖고 우리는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항상 소액으로도 자, 우리가 천만 원대 이상을 만들면 자, 이게 억대로 가는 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우리가 오백만 원 이하로 매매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천만 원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많으신데 자, 억대로 넘어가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런 말씀 많이 듣거든요. 자, 그거는요, 여러분들이 인내심이 없다? 자, 그렇지 않아요. 아니면 주식을 못한다? 자, 그게 어떻게 보면 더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 올바르게 매매를 하는 방법. 자, 그야말로 우리는 자, 가는 업종, 가는 업종을 매매해야 되고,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자, 종목에 매수를 해야 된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자, 업종이 올라가려고 하는데, 자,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수급이 있는 종목들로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고요. 자, 이거 역시 항상 수급을 바탕으로 자, 업종이 살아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소액으로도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고요. 자, 천만 원 이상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억대 자산을 만들 수 있는 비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건데요. 특히 여기 보시면 제 검색식으로 여기에 대한 성과 검증이, 자, 저기 보세요. 코스닥이 지금 오 퍼센트 상승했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였어요. 굉장히 시장이 자, 좋지 못할 때도 있었지만 여기 보세요. 자, 제가 상승 비율로 봤을 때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올라간다. 상승이 백이십구 개에, 자, 하락이 사십팔 개에, 자, 이렇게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확률적으로 많을 수 있는, 자, 이런 흐름의 종목을 여러분들은 매매하셔야지 큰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는 이 검색식을 활용을 했을 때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소중한, 자, 이 수익 구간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디엠아이 기법, 자, 이 디엠아이 기법에 대해서 활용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때 이렇게 매수 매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자, 씨피 시스템 뭐 이천육백오십 원, 자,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목표 주가 오천 원 이상이다. 자, 이런 종목들도 제가 단순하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가지고 여러분께 자, 정확하게 매수 매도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처음 매수할 때는 자, 이렇게 놓치실 수도 있어요. 충분히 이렇게 안 가는 종목에서 수급이 먼저 일어나서 자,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을 때 자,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기에서 골든크로스가 자, 이 디엠아이 기법에 걸려버리면 자, 이 종목 거래량 지금 발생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자, 됐었던 이 종목이 상향 돌파를 해버립니다. 자, 이때는 매수점이에요. 자, 이때 매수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지라인, 그죠? 지지라인 이렇게 형성하는 이 그림에서는 단기적인 수급에 의해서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대한 구간에서 자, 매도를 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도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디엠아이 기법에서는 자, 우선은 저점, 자, 우리가 생각하는 저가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 자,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또 추가로 자, 이렇게 양봉 흐름이 나왔을 때 제가 요때 매수를 또 냈거든요. 그리고 나서도 쭉쭉 지금 시장이 급락이 나오고 있지만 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발굴을 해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자, 우리가 연초에 잡는 게 가장 좋아요. 연초에 종목을 매수를 해버리면 자, 우리가 매수한 가격보다 낮은 낮은 가격으로 올 확률이 굉장히 적어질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자, 고점, 자, 고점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점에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똑같이 사골 국물을 자, 우려내듯이 이렇게 똑같이 매수점을 다시 한번 내서 우리는 단기 수익성을 한 종목으로도 자, 수백 프로 이상 자, 이렇게 낼 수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런 매매 비법으로 여러분께 수익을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에 대해서 자, 맥점 구간을 정확히 아실 수가 있다. 자, 이거는 응용도 필요하겠지만 제가 초기에 자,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보시게 되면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정확하게 디엠아이, 자, 디엠아이 기법에 대해서 자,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또 여기에서 자, 매수했을 때 중간에 이렇게 자, 일목균형도 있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 매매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잡을 때는 떨어질 수가 있는데 어떤 종목을 잡을 때는 이렇게 급등할 수가 있다. 정말 한 끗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떤 게 한 끗 차이냐? 자, 떨어지는 종목은 분명히 세력들이 이탈했던 종목인데 그걸 모르고 매수를 하셨을 경우고, 제가 말씀드렸던 경우는 자, 세력들이 이탈이 없을 때 당연히 추가로 자, 매수가 들어오는 이런 경우에서는 당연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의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자, 공일공 팔삼팔사 육오삼삼은요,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께 간략하게 이런 수익성, 자, 지수가 나빠도 상관이 없고요. 지수가 좋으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작년에도 악조건에서도 저는 수익을 한 달 백 퍼센트 이상 이어갔다는 것도 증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어때요? 정말 시장이 좋아지는데, 자, 내년에는 더 기대를 할 수가 있느냐? 자, 더 기대를 할 수가 있겠지만, 자, 우리가 흔들기, 항상 흔들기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업종이 이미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업종이 내년에 자, 기대를 하는 초에, 그러니까 연초에 올라가는 종목이 또 따로 있거든요. 자, 그런 종목을 선별하고 자, 지금도 매수 맥점 이미 올라갔던 종목에서도 자, 우리가 중간에 눌림목 구간이라든지 이렇게 저점 종목들이 나올 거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공략해서 수익을 낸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는 절대 매매할 수가 없어요. 자, 이것도 제가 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반드시 혼자 하지 마시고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크게 수익을 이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숫자 이 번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숫자 이 번을 자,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